안녕하세요. 잘바조의 프레젠테이션을 맡은 홍은모입니다. 우리 잘바조의 프로젝트를 발표하겠습니다. 목차로는 개발 동기, 개발 일정, DB 구성, 개발 환경, 시연 영상, 팀원 소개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개발 동기입니다. KB금융지주 경영연구소에서 발간한 2018 반려동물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나라 전체 가구 중 25.1%가 현재 반려동물을 기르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통계에서 보이듯이 반려동물 양육 인구수가 늘어나면서 반려동물 의료산업 고도화 또한 요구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요구사항에 착안하여 잘바조라는 서비스를 기획했습니다. 우리 서비스는 사용자와 동물병원을 이어주는 중개 플랫폼으로서 동물병원 입장에서는 예약과 진료 기록 등을 저희 잘바조 서비스 안에서 해결할 수 있게끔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조금 더 동물병원의 본질적인 역할인 진료와 치료에 집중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사용자 입장에서는 검색 서비스를 통하여 24시간 진료 가능 병원이나 수술이 가능한 병원 등 다양한 조건에 맞는 병원을 확인하고 예약할 수 있게끔 하였습니다. 이렇게 우리 서비스는 정제된 정보를 바탕으로 반려동물 보호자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병원을 보다 더 쉽게 사용자가 찾을 수 있도록 기획했습니다. 다음으로 개발 일정입니다. UI 설계, DB 설계, view 구현, 개발 구현 및 통합 테스트, 영상 녹화 및 발표 준비 순으로 일정을 진행했습니다. UI 설계에서는 카카오에서 제공하는 prototyping tool인 Woven을 이용했습니다. DB 설계는 웹 기반 ERD tool인 aquery.com과 함께 오라클 Developer에 내장되어 있는 데이터베이스 모델링 기능을 사용했습니다. View는 JSP를 사용해 동적인 페이지로 구성했습니다. 개발 일정 timeline입니다. 보시다시피 기능이 완성되고 나면 단위 테스트를 만들었습니다. 후에 refactoring까지 고려하여 테스트 친화적으로 개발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참고로 JaCoPo로 측정한 code coverage는 83%입니다. 마지막 한 달은 서로 작성한 코드를 바탕으로 강의식 스터디를 진행했습니다. 또 확장성을 고려해 지금 현재 프로젝트를 RESTful API와 Spring Boot, JPA로 migration하고 있습니다. DB 구성 부분입니다. 중심이 되는 테이블은 병원의 테이블인 잘바조.hospital 테이블입니다. 정규화를 통해 최대한 중복을 제거하려 노력했습니다.
개발 환경입니다. UI 구성에는 Bootstrap을 사용했고 댓글과 리뷰 등의 AJAX를 이용한 비동기 통신을 적용했습니다. Backend 구성으로는 스프링 5를 이용했고 DBMS로는 Oracle, SQL Mapper로는 MyBatis를 사용했습니다. Spring Security를 이용해 사용자 비밀번호에 bcrypt 암호화를 적용했고 권한별로 접근이 가능한 페이지를 나눴습니다. Build tool로는 Maven을 사용하여 라이브러리 의존성을 관리했습니다. 또 Git을 통해 이슈 관리와 형상 관리를 했습니다. 보다 더 자세한 기능 프레젠테이션은 시연 영상을 통해 하겠습니다.
마이크 체크. 네, 시작하겠습니다. 잘바조 메인 화면입니다. 깔끔하게 잘했죠? 서비스 소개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서비스 소개에서는 누적 예약수, 누적 리뷰수, 동물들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잘바조가 제공하는 서비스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FAQ를 눌러보겠습니다. FAQ에서는 잘바조 사용에 있어 유저들이 궁금해하는 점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서비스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병원 회원가입입니다. 병원 회원가입을 누른 후 정보를 입력하고 병원에 대한 상세 정보도 입력합니다. 제공하는 서비스를 체크하신 후 주소는 도로명 주소 API를 사용했습니다. 오픈 시간과 close 시간을 수정합니다. 병원 세부 사항을 적은 후 회원가입을 하겠습니다. 병원 사진을 최소 한 장 이상 등록해야 되는군요. 일단 파일 선택한 후 사진을 등록하겠습니다. 등록이 되었다고 인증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등록하신 이메일로 가서 이메일 인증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자동으로 잘바조 로그인 창으로 이동됩니다. 그리고 로그인하겠습니다. 로그인을 했으니 이제 병원 my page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병원 정보가 바뀌셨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손쉽게 병원 정보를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사진을 삭제하고 close 시간도 변경해줍니다.
병원 정보가 변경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잘바조 사이트 이용 시 문의사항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운영자 1대1 문의를 통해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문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병원에서 질문을 하면 관리자 측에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고 답변을 할 수 있습니다. 잘바조는 한 병원의 한 계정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다고 하네요. 답변한 내용은 병원 마이 페이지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유저 회원가입입니다. 회원가입을 누르고 일반 회원가입을 누른 뒤 정보를 입력해줍니다. 병원과 마찬가지로 메일 인증 시 가입이 완료됩니다. 그럼 이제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유저 마이 페이지에 들어가서 개인정보를 수정하겠습니다. 기존 전화번호를 지우고 수정된 전화번호 입력 후 주소를 등록하고 수정. 전화번호는 대시를 빼고 적어야 하는군요. 유효성 검사를 통해 수정이 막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수정을 하면 수정이 되네요. 다음은 동물 관리를 들어가 동물 등록을 합니다. 동물 종을 적고 성별, 무게, 나이, 이름, 특이사항을 적어줍니다. 동물이 등록됐습니다. 등록을 했으니 수정도 한번 해봐야겠죠. 기존에 있는 동물들로 수정하겠습니다. 그냥 고양이를 귀여운 러시안 블루라고 수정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삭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삭제가 가능합니다. 자, 이제 동물도 등록했겠다. 이제 동물병원을 찾으러 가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메인 화면에서 동물병원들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검색된 병원이 나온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병원 찾기를 통해 구체적인 조건으로 병원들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24시간 운영과 주차도 가능한 주소는 서울이 포함된 병원을 찾아보겠습니다. 해당 조건에 맞는 병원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병원을 눌러주시면 병원에 대한 상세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kakao map API를 사용하여 병원의 위치를 지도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리뷰를 눌러보시면 잘바조 서비스를 사용한 사용자의 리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병원의 총 평점과 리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병원에 특별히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각 병원에 존재하는 병원 Q&A를 통해 질문하실 수 있습니다. 질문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자, 질문 상태에 아직 검토 중인 것과 답변 완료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질문의 답변은 각 병원 마이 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신 후 삭제가 가능합니다. 됐어. 방금 달린 질문에 답변을 달아보겠습니다. 검토, 네, 내 강아지도 치료도 물론 가능합니다. 편한 시간 내에 예약해서 방문해달라고 답변을 달겠습니다. 그러면 질문 상태에 검토 중에서 답변 완료로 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병원 상세 페이지에서도 답변 완료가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병원이 있으시면 즐겨찾기 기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버튼을 클릭해서 즐겨찾기가 추가되었습니다. 이미 즐겨찾기 된 병원은 즐겨찾기를 취소하실 수도 있습니다. 즐겨찾기에 추가된 병원은 마이페이지 내에 내 즐겨찾는 병원을 통해 확인과 삭제가 가능합니다. 마음에 드는 병원을 결정하셨으니 이제 병원 예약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병원을 클릭하고 예약하기를 누른 뒤 원하는 날짜와 시간을 선택합니다. 왼쪽 달력에 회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예약이 불가능한 날짜들이고요. 오른쪽 시간 테이블의 회색은 이미 예약되어 있는 시간입니다. 이미 예약된 시간에는 중복 예약을 할 수 없습니다. 비어있는 시간을 선택해 주시고 다음은 동물을 선택하고 진료에 참고할 수 있는 내용을 적어주고 예약하기를 클릭합니다. 예약이 되었습니다. 내가 예약한 예약 정보를 확인하고 싶으시면 마이 페이지에 있는 내 예약 내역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진행 상태에 진료 전이라고 표시되어 있죠. 이러한 예약 상태를 병원에서는 어떻게 처리하는지 보겠습니다. 병원 my list 예약 관리를 들어가셔서 해당 날짜를 클릭하여 예약 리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잘못된 예약들은 삭제가 가능하고 진료가 끝난 예약들은 진료 완료 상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진행 상태가 진료 전에서 진료 완료로 바뀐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진행 상태가 진료 완료가 된 예약은 리뷰 쓰기 버튼이 활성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리뷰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내용을 적고 별점은 만점인 5점을 줍니다. 그리고 작성. 리뷰 작성 후 예약 상태는 리뷰 완료로 변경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병원 상세 페이지에 리뷰가 등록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병원 마이 페이지에 리뷰가 등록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게시판 서비스입니다. 병원 관련한 서비스 외에도 지식동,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다양한 유저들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 비회원은 글을 쓸 수 없습니다. 로그인을 하셔야만 글 작성이 가능하고요. 병원 회원 또한 커뮤니티에서는 글을 쓰실 수 없습니다. 병원 홍보성 방지를 위해 권한을 막아둔 겁니다. 그럼 일반 회원으로 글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제목을 쓰고 내용을 적고 첨부 파일을 선택합니다. 첨부 파일은 사진만 가능하고 수정 삭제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쓴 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주 잘 돼 있죠? 화난 스누피도 귀엽네요. 이번에는 다른 사람이 쓴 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수정 버튼이 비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인 글이 아니면 수정 버튼이 없어 수정 삭제가 불가능합니다. 제 글을 들어가 수정해 보겠습니다.
약간 내용을 바꾸고 첨부 파일을 지운 뒤 새로운 귀여운 스누피 사진을 넣어볼게요. 문제없이 수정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수정을 누르고 삭제를 눌러주면 삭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키워드를 통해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양이를 입력하고 검색한 글에 들어가서 댓글도 한번 달아볼게요. 다른 사람의 댓글은 수정 삭제가 불가능합니다. 제 댓글을 눌러서 수정해 보겠습니다. 병원 회원은 글 작성은 불가능하지만 댓글 작성은 가능합니다. 댓글을 달고 작성 완료를 누릅니다. 똑같이 본인 댓글만 수정 삭제가 가능합니다. 이번엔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삭제되었습니다. 작성하신 글들은 마이페이지 내에 내가 쓴 글에서 한 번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각각의 게시판의 글들을 볼 수도 있고 삭제를 하고 싶으면 삭제도 가능합니다. 댓글은 클릭 시에 해당 게시물로 연결이 됩니다. 병원 마이페이지에서도 댓글을 클릭 시 해당 게시물로 연결됩니다. 마지막으로 관리자 마이페이지입니다. 병원 폐업을 하는 경우 잘바조 관리자의 문의 후 병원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서울동물심장병원이 관리자 문의로 폐업을 말해주셨습니다. 서울동물심장병원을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병원 관리를 누르고 해당 이메일을 검색하여 미련 없이 삭제를 해줍니다. 자, 병원 찾기를 눌러서 병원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병원 리스트에 더 이상 병원이 뜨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남남이죠.
현재 커뮤니티 게시판에 광고성 도배글이 확인된데요. 태수라는 작성자인데 바로 강퇴 조치하겠습니다. 이메일을 복사하고 관리자 마이페이지로 들어가 유저 관리에서 검색을 한 뒤 가차없이 삭제. 자, 이제 커뮤니티로 들어가시면 삭제된 사용자의 게시글도 삭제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잘바조 사이트는 광고, 비방, 욕설 등을 사용한 유저의 정보를 주기적으로 삭제하고 있습니다. 이상 시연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